몽님 나가신다! 코코몽 이겼다, 콩! 어? 오? 정말? 아! 좋아! 좋았어! 난 역시 천재야! 우와! <laughs> 어때? 근사하지?
대단한데?
공! 로보콩! 아, 알았다! 아하! 우와! 우와! 코코몽님, 코코몽님!
우와!
콩! 좀 멀어, 콩! 로보콩! 응? 응? 고마워, 로보콩. 아! 안 움직인다. 정말? 예. 어? 아, 알았다.
코코몽.
아하! 우와! <laughs> 좋아! 좋았어!
뭐야?
이쪽이야!
나는 소시지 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뚝딱 발명왕 코코몽, 골목대장 코코몽. 발명품을 엉터리 떴다 하면 사고 뭉치, 잘난 척하기 우주 최고지. 그래도 내 친구. 나는 소시지 코코몽, 장난꾸러기 코코몽, 뚝딱 발명왕 코코몽, 골목대장 코코몽. 모두 모여.
아니야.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나는야 음악가 멀리서 왔지요. 신나게 연주해. 무엇을 연주해? 피아노 연주해. 피아 피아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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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 피아 피아노 피아 피아노. 나는야 음악가 멀리서 왔지요. 신나게 연주해. 무엇을 연주해? 첼로를 연주해. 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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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로.
나는야 음악가 멀리서 왔지요. 신나게 연주해.
무엇을 연주해?
드럼을 연주해. Big bass, big bass, big bass drum, big bass drum, big bass drum, big bass, big bass, big bass drum, big bass, big bass drum.
나는야 음악가 멀리서 왔지요. 신나게 연주해. 무엇을 연주해? 바이올린 연주해. 바이오 바이오 바이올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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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오 바이오 바이올린 바이오 바이올린. Big bass big bass big bass drum big bass drum big bass drum big bass big bass big bass drum big bass big bass drum. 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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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로. 피아 피아 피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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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 피아 피아노 피아 피아노.
안녕 친구들, 몽이 아저씨예요. 안녕 안녕. 코코몽 빨리 나. 코코몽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친구들. 코코몽과 아저씨는 여러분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 여러분도 아저씨와 코코몽 보고 싶었어요? 아, 너무 감동적이에요. 좋아요. 오늘도 재밌고 신나는 장난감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건데요. 여러분들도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주세요. 기대하세요. 짜잔! 오늘은 코코몽 악기놀이 세트예요. 보기만 해도 악기가 엄청 많아 보이는데요. 어떤 악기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럼 어떤 악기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탬버린, 마라카스, 캐스터네츠, 나팔, 북도 있어요. 북채도 두 개나 있고요. 다음으로 기타, 롤롤롤 랄랄라 랄랄라. <laughs> 자, 이 많은 악기들 중에서 우리 코코몽은 뭘 해보면 좋을까? 아저씨는 우리 코코몽이 그려진 탬버린을 했으면 좋겠어. 어때? 좋았어. 자, 다음으로 이 악기를 몽이 아저씨랑 코코몽 둘이 할 순 없고 한 명 더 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아로미도 한번 불러볼까요? 아, 좋아요. 로미 로미 아로미 나와라. 오, 안녕 아로미. 친구들한테 인사해야지. 코코몽하고 인사. 좋았어. 우리 아로미는 좋아. 리듬을 살려주는 캐스터네츠를 해보면 어떨까? 좋아 좋아. 자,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은 코코몽은 탬버린, 아로미는 캐스터네츠, 아저씨는 기타. 우리 함께 신나는 합주를 해보도록 하자. 제목은 떼굴떼굴 굴려라. 어때? 좋았어. 한번 시작해볼까? 하나, 둘, 셋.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굴 뭐. 코코몽, 코코몽, 코코몽. 박자에 맞게 탬버린을 쳐야지. 그렇게 막 치면 어떡해. 잘할 수 있겠어? 좋아. 한 번 더 해보자. 자, 하나, 둘, 셋. 떼굴떼굴 굴려라. 떼굴떼. 코코몽! 정말 1억이야. 그렇게 박자에 안 맞춰서 탬버린을 치면 이거 봐. 아로미가 그냥 집에 가버리잖아. 아, 어떡하지? 아로미를 다시 불러야 되는데. 코코몽, 탬버린 말고 뭔가 잘하는 악기 없니? 나팔? 좋았어, 좋았어. 우리 나팔로 아로미를 한번 다시 불러보자. 좋아. 자, 아저씨는 계속 기타를 칠게. 자, 코코몽 연주 부탁해. 오, 아로미가 나타난다. 더 크게, 더 크게. 오, <laughs> 코코몽, 아로미가 돌아왔어. 잘했어. 반가워, 아로미. 다시 와줘서 고마워. 자, 어때요, 친구들? 화음을 잘 맞춰서 연주하면 친구들과 서로 사이가 더 좋아질 수도 있고요. 화음을 맞추지 않고 엉망진창으로 연주하면 친구가 화가 나서 돌아갈 수도 있어요. 우리 코코몽 악기 세트로 엄마랑 아빠랑 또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즐겁게 화음을 맞춰서 연주하면 더 재밌는 놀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기로 하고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여기서 작별할게요. 코코몽 안녕, 아로미도 안녕, 여러분 안녕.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병아리 이야이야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젖소가 이야이야오. 여기서 음매 저기서 음매, 여기 음매 저기 음매 여기저기 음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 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망아지 이야이야오. 여기서 힝 저기서 힝, 여기 힝 저기 힝 여기저기 힝. 여기서 음매 저기서 음매, 여기 음매 저기 음매 여기저기 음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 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꿀돼지 이야이야오. 여기서 꿀꿀 저기서 꿀꿀, 여기 꿀 저기 꿀 여기저기 꿀. 여기서 힝 저기서 힝, 여기 힝 저기 힝 여기저기 힝 힝. 여기서 음매 저기서 음매, 여기 음매 저기 음매 여기저기 음매 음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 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코코몽 내 농장에 이야이야오. 농장에는 강아지 이야이야오. 여기서 멍멍 저기서 멍멍, 여기 멍 저기 멍 여기저기 멍멍. 여기서 꿀꿀 저기서 꿀꿀, 여기 꿀 저기 꿀 여기저기 꿀. 여기서 힝 저기서 힝, 여기 힝 저기 힝 여기저기 힝. 여기서 음매 저기서 음매, 여기 음매 저기 음매 여기저기 음매 음매. 여기서 삐약 저기서 삐약, 여기 삐약 저기 삐약 여기저기 삐약 삐약. 코코몽 내 농장에. E I E I.